아를레키노 프리뷰 한번 가볼게요. 얘는 일반 공격을 주력으로 해가지고 생명의 계약을 소모해서 전투를 하는 캐릭이다. 뭐 이게 핵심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딜링은 어느 정도 나올지는 잘 모르겠고요. 근데 일단 스킬 모션은 좋거든요.
내 눈을 너무 뚫어져라 쳐다보지 마. 뭘 보게 될지 장담 못하니까. 꿰뚫어주지. 이곳으로 떨어져라.
자, 저런 모션이긴 합니다. 그 날개 한 개 달고 날아가던 게 강공격이래요. 특이하죠. 뭐 스킬 설명인데 이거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아를레키노의 원소 전투 스킬이 적에게 명중하게 되었을 때는 그 대상에게 일정 시간 동안 피값이라는 상태를 부여합니다. 아를레키노가 강공격 또는 원소 폭발로 피값을 보유한 적을 공격하면은 주변에 있는 피값을 회수한대요. 적한테 피값을 부여하고 강공격이나 원폭을 사용하게 되면 피값을 다시 회수하고 뭐 그런 형태인데, 일단 이 피값에 대한 설명은 없고, 이때 아를레키노에게 체력 최대치의 일정 비율만큼 생명의 계약을 부여합니다. 그러니까 피값을 적에게 부여하고 피값을 회수하게 되면은 이 생명의 계약을 또 부여한답니다. 이 피값은 생명의 계약을 위해 던지는 스킬같이 보이죠? 그 다음에 아를레키노가 보유 중인 생명의 계약이 체력 최대치의 일정 비율 이상일 경우에는 아를레키노는 붉은 죽음의 무도회라는 상태에 진입을 해서 일공, 강공, 낙공이 주는 피해가 다른 원소로 대체될 수 없는 불원소 피해로 전환된답니다. 일반 공격을 칠 수 있게끔 불원소 인챈트를 해주네요. 이후에 설명이 더 많거든요. 성우님 읽어주시는 게. 그거 보러 갈게요.
아를레키노의 전투 스킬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생명의 계약 메커니즘부터 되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생명의 계약이 뭔지 기억나는 분 계신가요?
생명의 계약 이제 폰타인 들어와가지고 쓴 캐릭 거의 없었죠. 추가된 시스템인데 내가 설명해줄게. 그냥 캐릭이 이 체력바가 있으면은 체력바에 뭔가 한 게 더 씌워져요. 더 씌워주면서 계약된 체력만큼 회복을 해야 힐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어요. 생명의 계약을 통해 가지고 체력 일정 부분만큼 이렇게 이제 씌워지게 되면은 그동안은 힐링을 해도 그 힐링을 넘어주지 못하게 되면 힐링이 안 되는 시스템이었었죠. 근데 이 친구는 이제 그거 외에 생명의 계약일 때 뭐 이점들을 더 추가해주는 그런 캐릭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HP 바에 빨갛게 표시되는 그거 맞죠? 그 생명의 계약 상태가 되면 받는 치유 효과가 생명의 계약에 흡수돼서 일정 수치만큼 치유를 받기 전까지는 HP를 회복할 수 없게 되는 그거 맞죠?
여기 보이시죠?
오, 아주 훌륭한 답변이셨어요. 네, 아를레키노가 보유한 생명의 계약이 HP 최대치의 일정 수치 이상일 경우 아를레키노의 일반 공격, 강공격, 낙하 공격이 다른 원소 부여 효과로 대체될 수 없는 불원소 피해로 전환됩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이 뭐냐면은 이 생명의 계약을 본인 스스로가 부여할 수 있을 건데 그 수치가 일정 수치 이상이어야만 평타가 불로 바뀐다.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수치가 얼마인지 모르겠어. 아무튼 그 수치 기준으로 이상을 들고 있어야 불원소 인챈트가 된다. 안 그러면 딜링이 이제 생명의 계약을 보유하고 있어야 딜을 잘 넣는 캐릭이겠죠. 그리고 지금 영상 보셨으면 알겠지만 평타 칠 때마다 생명의 계약이 점점 소모되는 형태를 보셨을 겁니다.
또 이때 일반 공격이 적에게 명중하면 생명의 계약 일부분을 소모해서 해당 공격으로 주는 피해가 증가하고 원소 전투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도 감소하게 됩니다.
설명해주죠. 평타 칠 때마다 본인이 보유받았던 생명의 계약을 일정 수만큼 소모를 하면서 피해량도 증가하고 이게 더 세지고 한마디로 원소 스킬의 쿨 타임도 줄여주고 뭐 그런 형태랍니다.
저 잠깐만요. 정리를 좀 해볼게요. 아, 그러니까 아를레키노가 보유한 생명의 계약 수치가 높을수록 일반 공격도 더 강해진다는 거죠?
짧게 요약하면 그런 셈이죠.
아, 그래. 이제 좀 이해가 되는 것 같네요. 그럼 아를레키노는 자기한테 생명의 계약을 부여할 수 있겠네요?
그렇지 않으면 생명의 계약이 부여될 때까지 몹을 쫓아다녀야 하잖아요. 그거 상상하니까 너무 이상해요.
그러니까.
<laughs> 아를레키노의 원소 전투 스킬에 이와 관련된 효과가 있답니다. 아를레키노의 원소 전투 스킬은 적에게 피해를 주고 명중한 적에게는 피값을 부여해서 간헐적으로 해당 적에게 피해를 줍니다. 또 아를레키노는 강공격이나 원소 폭발을 발동하면 주변에 있는 피값을 회수 및 제거하는데요. 이때 회수한 피값에 따라 자신에게 일정 수치의 생명의 계약을 부여합니다.
근데 그 생명의 계약이 제거되기 전까지는 HP를 회복할 수 없잖아요. 그럼 아를레키노는 어떻게 자신을 지키나요? 파티원의 힘을 빌려서 최대한 빨리 생명의 계약을 제거해야 하는 걸까요?
아를레키노의 원소 폭발은 적에게 피해를 준 후 원소 전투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초기화하고 자신의 생명의 계약 및 공격력 수치에 따라 자신의 HP를 회복합니다. 또 아를레키노의 특성으로 인해 아를레키노는 전투 상태에서 불원소 피해 보너스를 획득하고 원소 폭발로만 HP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아참, 아를레키노의 강공격은 특수한 이동기로도 활용할 수 있답니다.
오호, 저기 깜짝 놀라겠네.
압박감이 엄청나겠어요.
자, 여기까지 설명이죠. 자, 원소 스킬 쓰면 아까 이펙트 보셨다시피 주변에 이런 식으로 가시가 올라오면서 데미지를 입히고 그 다음에 적한테 피값이라는 어떤 표식을 남긴답니다. 그러니까 피값은 주기적으로 적에게 피해를 입힌 다음에 일반 공격이 아니라 강공격 원소 폭발을 사용하게 되면은 원소 스킬로 뿌려놨던 피값이라는 이런 표식을 다시 회수를 한답니다.
그러니까 원소 스킬 썼을 때는 생명의 계약 부여가 아니라 이후에 얘가 지금 강공격 칩니다. 요게 지금 강공격이죠. 강공격을 쳐가지고 회수하면서 이렇게 이제 생명의 계약을 땡겨온다. 그러니까 원소 스킬에서는 생명의 계약을 부여하는 것이 아니라 이 피값이라는 거 부여한 다음에 바로 강공격을 때려가지고 이렇게 생명의 계약을 땡긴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 친구가 평타를 칠 때마다 생명의 계약을 점점 소모하면서 딜링을 하는데 마지막에 그냥 궁극기 쓰고 그동안 체력을 회복 못했지만은 스스로 자위를 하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설명 중요한 거 한 개 더 있었습니다. 원소 전투 스킬에 쿨을 초기화해준다고 설명을 해줬죠, 공식적으로. 그러니까 생명의 계약을 궁극기 쓰면 다 지워지는데 다시 이 스킬을 써가지고 생명의 계약을 다시 재부여한 다음에 강공격하고 평타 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결국에는 컨셉 자체가 뭐 설명이 더 필요하긴 한데 지금 들었던 설명만으로 얘기를 좀 하자면은 결국에는 적에게 생명의 계약을 부여하고 그 생명의 계약을 통해 가지고 그거를 소모하면서 평타를 강화해서 딜을 넣는 캐릭이다. 이런 컨셉이죠, 결국에. 여기서 우리 공식에서 알 수 없던 내용은 뭐냐면요. 원소 스킬을 쓰고 퇴장을 해도 되는가? 이거는 근데 대충 유추해보면은 되잖아. 어느 정도 될 것처럼 보입니다. 애초에 생명의 계약이 일정 비율 있을 때 불원소 인챈트란 말이 있으니까 이 퇴장과 관계없는 느낌처럼 저는 보이거든요. 그래서 유지될 거니까는 원소 스킬을 쓴 다음에 바로 강공격을 써가지고 굳이 생명의 계약을 회수를 하지 않아도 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피값이라는 게 또 봐야 되는데 피값이 회수한다고 했으니까, 근데 피값이 지속적으로 피해를 입힌다고 그랬었잖아. 이게 피해가 얼마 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 피해도 어느 정도 받을 거라 그러면은 사이 간격 동안 바로 이어나가는 게 아니라 서포터 교체 기간 좀 필요해 보이거든요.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될 것처럼 보이는데, 그래서 이 스킬 쓰고 서포터들 스킬 쓰고 버프 쓰고 이것저것 한 다음에 아를레키노 등장해서 강공격 회수한 다음에 생명 계약 부여받고 평타 열심히 치다가 마지막에 궁 쓰고 퇴장을 하는데, 바로 퇴장하는 게 아니라 원소 스킬 쿨 초기화 됐을 거니까 다시 이 스킬 쓰고 다른 서포터들 버프 쓰고 뭐 궁 쓰고 다 하고 난 다음에 다시 나와서 강공격 쓰고 아르리 평타를 이어나가면은 되겠죠. 아무래도 이게 원소 스킬 쿨이 얼마나 길지 모르겠지만 애당초 평타를 칠 때마다 이 쿨을 줄여준다고 했잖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반복되는 뭐 캐릭 같아요. 과정 중에 이 영상에서 설명이 빠졌던 것들, 공식적으로 설명이 없던 것들이 추가되겠지만은 이 정도로 대략적으로 좀 보인다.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피해량을 제공해준대요. 그래서 이제 컨셉이 자신의 궁극기를 통한 회복 외에는 그 힐링이 안 되는 것처럼 얘기를 했었잖아. 그러면 이제 파티 힐러를 기용했을 때에 문제가 발생을 하겠죠. 그래서 힐러를 기본적으로 채용을 안 하는 캐릭처럼 난 보이거든. 그래서 이거 가지고 조합을 좀 봐야 될 거야. 무슨 문제가 있는 거야, 그럼 결국에는. 기용을 해도 되는데 뭐 딱히 필요 없는 느낌인 거지. 아직까지 공식 자료만으로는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뭐 제가 테스트를 써본 건 아니라서. 근데 뭐 힐링이 들어가도 괜찮느냐, 아니면은 힐링이 들어가면 아예 안 되느냐, 그건 모르잖아. 근데 만약에 힐링이 들어가도 문제 없다 그러면은 버프 용도로 힐러를 기용하는 것 정도는 괜찮겠죠, 아무래도. 근데 만약에 힐러가 들어가서 힐링이 들어가면 안 된다 그러면 애초에 기용을 하면 안 되는 거고, 요거는 공식에서 언급이 없습니다. 그럼 첫 번째, 힐링은 들어가도 되나? 그냥 힐링만 안 되는 거면 우리는 베넷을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슈브르즈를 쓸 수 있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힐 자체가 들어가면은 안 되는 컨셉이면은 이 둘 다 못 쓰죠. 근데 아마 <laughs> 들어가도 되게 날 거예요. 어느 정도 예상이 되죠, 조합이요. 일단 첫 번째, 보호막 캐릭이 필요할 것이다. 자신이 회복하는 힐량 외에는 회복을 할 수 없대. 그러면은 그동안 누군가 보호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물론 궁극기 쓰면은 힐 회복이 들어온다 치지만 그 전에 터질 수도 있고, 마지막에 궁 썼을 때 들어오는 힐량이 높으냐 낮으냐에 따라 좀 달라질 거긴 해. 근데 중간에 힐량 들어오는 거 보여줬었거든. 여기죠. 이만큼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못 믿어요. 이거 왜 못 믿냐면은 최대 피통이 얼마인지 모르잖아, 지금 이 세팅이 지금. 그래서 이게 힐량이 높은지 낮은지 이것만으로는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근데 설마 여기 사기를 쳐놨겠냐. 그래서 뭔가 힐량이 높은 느낌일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힐량이 괜찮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 가지고 버틸 수 있냐의 문제는 또 다른 문제죠. 그래서 어느 정도는 보호막 캐릭이 있어야 될 것 같다. 뭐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그래서 저는 보호막 캐릭을 좀 기용해주는 게 좋아 보입니다. 뭐 그랬을 때 함께 쓰기 좋은 보호막 캐릭은 저는 일단 뭐 종려나 토마 생각하고 있거든요. 사이클이 어떻게 보면은 궁극기가 빨리 써야 될 것 같거든. 결국엔 원충 채워줄 캐릭이 좀 필요할 것 같아. 그럼 원충과 함께 일반 공격 강화도 함께 보호막도 어느 정도 조금 충당해주면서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종려는 그냥 좋을 것 같거든. 그냥 종려 넣어가지고 내성각도 해주면서 들어가면은 그냥 최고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그 외의 보호막 캐릭터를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좀 많거든, 원신의 보호막 캐릭이 생각보다. 얘는 뭐 안 쓸 것 같고, 북두 보호막 캐릭에서 가부아 쓸 수 있을려나? 저기 막 잡몹이어가지고 날아다니지만 않으면은 뭐 중형이나 보스 대상으로 북두 보호막 정도로 가부화해서 슈브르즈 넣고도 사용 가능할 것 같거든요. 아니면은 레일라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얘 넣는다고 막 융해가 더 들어가거나 막 그럴 것 같진 않거든. 이렇게 보면 생각보다 레일라는 별로네. 이점이 없어 보입니다. 그럼 레일라는 빠져야겠네. 행추, 야란 이런 애들은 그냥 갖다 쓰면 저는 될 것 같아요. 보호막이 있든 없든지 간에 뭐 경직 저항과 이런 게 있든 없든지 간에 그냥 갖다 쓰면 될 것 같아. 뭐 우령검의 힐 회복은 안 되겠지만은 이 친구로 인한 피해 감면은 될 거거든요. 그래서 얘도 그냥 뭐 증발 조합 쓴다 그러면은 뭐 둘 다 쓰지 않을까? 그 다음에 신념도 보호막이 있긴 한데 얘는 그냥 뺄게요. 딱 봐도 안 될 것 같아요. 아, 야, 연소가 만약에 들어간다 그러면 키라라도 가능하겠네. 연소가 될진 잘 모르겠어. 뭐 나중에 나오는 뭐 에밀리라는 캐릭이 뭐 연소라는 찌라시도 좀 있긴 하거든. 뭐 신규 성유물이 연소 관련된 게 좀 보이니까. 그러면 얘가 뭐 가능성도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아. 보호막 하면서 연소 유지해주는 그런 캐릭으로 들어오면은 키라라 사놓고 들어가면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연소는 뭐 관련된 캐릭이 한 개 더 나와줘가지고 시너지를 얹어줘야 될 것 같아. 뭐 그랬을 때 활용 가능해 좀 보여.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키라라 쓰는 것보다 나이다 넣고 토마 넣는 게 연소 쪽은 뭔가 좀 더 좋아 보이기도 하고. 뭐 여튼 키라라도 가능성이 있겠네요. 근데 지금 보호막 캐릭이 이래도 제일 좋은 건 역시 토마나 종려 쪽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요. 만약에 증발 쓸 거면은 종려 쓰면 될 거고, 나는 증발 외에 가보아나 다른 깡불 조합 쓸 거다 그러면 토마 쓰면 될 것 같고. 그렇게 보호막 캐릭 하나 놓고, 그럼 아를레키노, 뭐 종려 또는 토마, 종토라 그럴게요. 나머지 한 자리는 어떻게 들어갈 것인가? 베넷? <laughs> 베넷 진리지 그냥. 내가 볼 때 뭐 힐량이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베넷 공법만 있으면 돼서 베넷은 무조건 진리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일반 공격이라 그랬잖아. 일반 공격이 주력으로 보였었죠. 그러면 역시 운근도 가능해 보이거든요. 이게 오히려 일반 공격의 딜 증가는 베넷보다 운근이 더 많이 해주거든요. 운근이 올려주는 그 더하기 값이 더 크단 말이야. 그래서 베넷 또는 운근 4번 자리 생각하면은 만약에 운근 넣는다 그러면은 요이미야 조합이랑 비슷하게 가지겠네요. 아를레키노, 야종운, 요야종운 알잖아. 그냥 야란 넣고 종려 운근 넣고 이거 딱인데? 솔직히 푸리나는 써봐야 알 것 같아. 근데 딱 봐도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처럼 보인다. 왜냐? 자신이 힐링이 안 되는데 나중에 힐링이 많이 들어온다고 해도, 자신이 스스로 힐링을 한다고 해도 체력이 과연 될까? 만약에 그 정도로 힐링이 뛰어나면은 될 거고, 그 정도로 힐링이 뛰어나지 않으면 뭐 안 될 거고, 뭐 그렇게 되겠죠. 결국에 안정성 문제긴 한데 그 힐량을 봐야 돼. 실제로 써봐야 돼. 그게 충분할지 충분하지 않을지. 그래서 뭔가 난 안 될 것 같아. 아니면 진짜 한 대도 안 맞거나. 그냥 진짜 순수하게 종려 넣으면 안 맞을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 근데 요새 애들 세가지고 가능은 하겠지만 다른 거 최대한 쓰지 않을까요? 쓴다 그러면 아를레키노, 푸리나, 종려 넣고 종려 체력 5만 주고 하면은 한 대도 자기가 안 깎인다 그러면 자기 스스로 회복하고 하면은 되긴 하겠지만 아무튼 쓸 거면 요거. 그게 아니면은 야란 넣고 종려 넣고 운근 넣고 증발 조합 쓸 거면은 뭐 요거 가능해 보이고, 만약에 나는 증발 안 갈 거다 그러면 토마 넣고 번개 캐릭 한 개 넣고 슈브르즈 넣고 이러면은 과부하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번개 캐릭이 피슬 또는 북두. 근데 북두 들어오게 되면은 원충이 안 될 거니까는 여기는 피슬 넣는 게 제일 낫겠죠. 만약에 북두 쓰고 싶으면은 아를레키노 북두 피슬 슈브르즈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번개 캐릭이 하나 더 들어와줘야 원충이 될 거니까 북두가 될 거고, 이렇게 하나 넣는 거는 피슬 정도 보이거든. 미코는 그거 봐야 돼. 아를레키노가 시간상 미코 이 스킬 3번 깔 정도 충분히 배정 가능한가, 이게 사이클이 괜찮은가를 좀 보고 판단해야 될 것 같아. 쓸 수는 있을 거야. 근데 좋을 것이냐 안 좋을 것이냐를 생각했을 때는 이 시간을 좀 봐야 될 것 같아. 근데 시간 안 될 것 같아. 뭔가 빨리 굴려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가부화 쓸 거면 이런 느낌. 만약에 난 가부화 안 쓸 거다 그러면 또 카즈하죠. 그냥 카즈하 놓고 대충 뭐 깡불 쓰거나 증발에도 카즈하 쓰거나 뭐 그러면 될 것 같거든요. 아를레키노, 토마, 카즈하, 뭐 베넷, 운근도 그냥 넣어도 될 것 같고, 뭐 4번 자리에 그냥 시너지 넣어줄 수 있는 캐릭 아무나 될 것 같은데, 아를레키노의 버프를 땡겨줄 수 있는 캐릭이면 다 될 것 같은데 그냥 슈브르즈 넣어도 되지 않을까? 슈브르즈가 버프 3개 다 못 주긴 하는데 뭐 한 개만 준다 마인드로 카즈하가 있어도 대충 낀다든가 뭐 이런 것도 가능해 보이거든. 그냥 끼는 거야. 가부와 시너지는 못 가져오지만 어차피 카즈하 내성 각 있고 피증 있는데 슈브르즈 공포만 주고 딱 그냥 들어오는 거야. 버프 3개 다 안 줘도 돼. 그냥 저거 한 개만 주고 들어온다면. 물론 그렇다면 베넷이 낫긴 하지. 근데 장점은 슈브르즈는 버프 지속시간이 길다. 요거 때문에 나는 기용할 가치는 있다고 봐. 요게 좀 편하거든. 장판기도 아니기 때문에 이동이 자유롭죠. 만약에 영룡에 섞으면은 영룡이 되지 않을까? 로자리아 있잖아 우리.
케이아 융해 조합 이런 거 하면은 아를레키노에다가 토마 한 명만 넣어줘가지고 불을 최대한 빨리 묻힐 수 있도록 만들어준 다음에 카즈하 넣고 로자리아. <laughs> 카즈하 빠질 수 없습니다. 아니면 카즈하 넣고 케이아. 메인 조합에 카즈하 자리가 없을 것 같다고요? 카즈하가 난 안 어울릴 것 같진 않은데 카즈하는 무조건 어울릴 것 같은데. 토마 쉴드 약하던데. 맞아. 자힐이 될 거란 말이야. 그래서 무조건 전부 보호해주지 않아도 될 것처럼 보이죠. 근데 아예 없기에는 힐량이 좀 애매할 거고, 그러니까 조금만 보호해줄 수 있는 보호막 정도면 난 충분하다 보거든. 좀 적당히 보호해줄 수 있는. 그러니까 종려는 과하다 치면은 토마 넣어서 가는 거고, 토마가 부족하다 치면 뭐 종려 넣는 거고, 그냥 선택인 거지 따지고 보면은. 그리고 경직 저항도 중요하고, 어차피 보호막 있으면 경직 저항 리필 되니까. 그래서 이런 개념에서 토마까지 보고 있는 거야. 잠깐만, 치오리? 치오리를 통한 결정화 무한수급. 아를레키노의 푸리나에다가 종려 넣고 치오리. 아 근데 어차피 필요 없잖아. 아니 무한수급했죠 뭐 종려 있는데 어차피. 그러면 종려 뺐을 때 의미란 건데 치오리를 통한 결정화 무한수급을 하고 나머지 한 개 누가 들어가야 돼? 알베도? 아니 뭐 결정화로 보호막 수급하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괜찮을 수도 있고 뭐. 그럼 여기 푸리나 말고 향릉? 아 근데 향릉 원충이 되려나? 아를레키노도 좀 허덕일 건데 누군가 채워줄 수 있는 캐릭이 필요한데 향릉 가지고는 토마? 그 토마 있는데 굳이 결정화가 필요한가? 아 이거 애매하네, 그죠? 드슬연비? 드슬연비도 나름 괜찮긴 하겠다. 야란 넣고 치오리 넣고 알베도. 뭔가 좀 거부감이 들긴 하거든. 뭐 그래도 쓸 수 있을 것 같다. 이것도 한번 시도해볼게요. 그래서 아를 프리뷰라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차피 출시되기 전이라 잘 모릅니다. 출시되기 전이라서 그냥 다 탁상 공론이에요. 그러니까 대충 아, 저 정도 될 것 같다, 뭐 쟤랑 쓸 수 있을 것 같다, 뭐 그런 얘기고, 실제로 나왔을 때 한번 이것저것 써봐야 어떤 조합이 좋을지가 결정이 납니다. 그래서 뭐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대충 저렇게 생각하고 계시면 될 거고, 조만간 제가 세팅 준비 관련 영상을 따로 올리겠습니다. 혹시 이제 아를레키노를 미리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니까 뭐 세팅 준비 관련된 영상도 따로 뭐 올리는 걸로 할게요.